Equil Smartpen을 이용하여 종이와 패드를 이용한 강의 저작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드는 여러분의 스마트폰이어도 무방하겠습니다. Equil Smartpen의 수신부와 펜을 장치에서 분리합니다. 수신부는 상단의 종이 윗부분에 아, 위치하, 위치합니다. 펜은 버튼을 한번 눌러 전원이 동작될수록 합니다. 그 다음에 OMNI Lecture를 실행합니다. OMNI Lecture를 실행하고 좌측 위에 설정 아이콘에 Equil Smartpen 연결하기를 선택합니다. Equil Smartpen이 연결되던 메시지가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노트를 엽니다. 노트를 열고 펜의 위치, 수신부와 놓여진 아, 좌표를 보정합니다. Calibration은 어, 위치를 잡고 원하는 아, 위치에 동일한 점을 클릭해서 펜의 calibration을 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레코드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펜의 색깔과 두께를 지정합니다. 빨간색을 지정했습니다. It is new. 그래서 지금 그림에 보시면 new한 것이 보석과 소파가 있네요. 그래서 new는 아, 보석이 되겠죠. She is old. 그녀는 나이가 먹었습니다. She is old는 아, 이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it is new 하나 더 있네요. 이거는 좀 소파가 되겠죠. He is old. 그는 남자죠. 아, 나이가 먹었다. 할아버지를 지칭하겠네요. She is angry. 그녀는 화가 나 있습니다. 지금 요 이미지가 보면 화가 나 있죠. 그래서 아, 이 이미지가 되죠. It is old. 그것은 오래되었다. 아, 아, 지금 소파가 많이 찢어져 있죠. 그래서 예, 소파가 old. 그 다음에 he is angry. 그는 화가 나 있다. 그래서 지금 이 친구가 화가 나 있죠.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강의를 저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아, 세필과 아, 발음, writing을 하시면서 강의를 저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강의를 다 하셨으면 stop을 누르시게 되겠습니다. Stop을 누른 상태에서 강의를 파일로 export하기 위해서는 아, 위에 thumbnail view를 선택하신 다음에 강의를 선택한 다음에 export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파일을 내보낼 폴더를 지정합니다. 옴니렉처에 영어 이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Export 하시면 파일이 나갑니다.
나간 상태에서 세 번째 아이콘을 선택하시면 해당되는 파일을 플레이 시키고 외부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English 이 번을 선택해서 플레이 하시면, 플레이 누르시면 여러분이
없습니다. She's old는 아, 이 부분이 되겠죠.
강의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It is new 하나 더 있네요. 이거는 좀 쇼파가 되겠죠. 아, 지금 소파가 많이 찢어져 있죠. 그래서 이 소파가 old. 그 다음에 he is angry. 그는 화가 나 있다. 그래서 지금 이 친구가 화가 나 있죠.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강의를 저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들어진 강의는 이메일이나 여러분이 device에 깔려있는 다른 앱으로 전송하실 수가 있습니다. Send를 누르시면 이메일 혹은 어, device에 깔린 드라이브하고 어, 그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Schoology로 좀 보내게 되면 아, 네, Schoology에 그 올릴 수 있는 에이피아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주변 앱과 강의를 보내시고 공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EQUIL Smartpen과 종이와 여러분의 스마트 device와 연동한 강의 저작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